자, is가 아니라 are고요. 빼주고요. That themselves가 아니라 them, is가 아니라 are 빼주고요. 자, 여기에서 보면은 목적어가 없죠? 그러니까 여기는 목적격 관계대명사 which가 들어가야 됩니다. 전치사 플러스 관계대명사는 뒤에가 완전하죠. 자, 그 다음에 여기가 주어인데 s가 붙어 있죠. 복수입니다. 그러니까 당연히 are가 돼야 되겠죠. 자, 그 다음 여기는 자, these, 먼저 이거부터 보면은 이러한 예상들은 매우 강력해서 so that 용법입니다. So that. 매우 뭐뭐해서 뭐뭐하다. 매우 강력해서 자, that절의 주어가 not meeting them. 그것들을 충족시키지 못하는 것은 그러니까 동명사 주어를 쓴 거고요. that절 안에 여기서 them은 expectations를 이야기하는 거겠죠. 자, 그것들을 충족시키지 못하는 것은 아마도 그들을 이러한 혐의에 비난받도록 만들 것입니다. 요 them은 부모를 이야기하는 거고요. 부모. 근데 좀 글자가 어색해서 다시 한번 쓸게요. 근데 이 make의 주어가 동명사 주어인데 동명사 주어와 이거는 당연히 다른 대상이죠. 이 기대치를 충족시켜주지 못하는 것. 그거랑 부모가 당연히 같을 수는 없겠죠. 자, 그 다음에 여기에서는 보면은 actions are restricted. 그 다음에 이렇게 by 되면서 이 and가 responsibility and obligation 이렇게 엮여진 거예요. 그러니까 여기는 준동사 자리가 되어야 되는 거고 왜? 앞쪽에 동사가 이미 있잖아. 그러니까 요것과 그 사회 안에서의 개인의 위치와 연관되어 있는 책임의 역할 책임에 의하여 제한되어집니다. 자, 여기에는 as 뒤에, as나 than 뒤에서는 도치가 일어날 수 있다 그랬죠. 이거를 우리 비교급 도치로 배웠었는데요. 자, 여기가 주어고요. 얘가 동사예요. 물론 이거는 요 are는 대동사예요. 앞쪽에 나와 있는 are expected to interact 요거인 것처럼 그러니까 의사들이 환자들과 상호작용하기를 예상 특정한 방식으로 상호작용하리라 예상되는 것처럼 이렇게 들어가는 거야. 그 다음 여기 engage에 별표를 치는 이유는 engage는 뭐뭐에 관여하다, 무엇을 하다라는 뜻인데요. 얘는 능수동이 의미가 비슷합니다. 그래서 헷갈릴 수 있기 때문에 이거는 좀 조심해야 되는 거고요. 얘는 engage in 이라는 표현은 be engaged in 로 써도 거의 의미 차이가 안 나요. 그래서 이런 거는 시험에 잘 안 나오는데 혹시나 내신에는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어느 정도 암기는 필요합니다.